사순절 기간에 꽃꽂이를 우리가 좀 색깔로 표현할 수도 있고 어떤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런 의미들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개인의 묵상이 꼭 필요하고요. 교회에 또 사정에 맞게 꽃꽂이를 하시되 이 예배가 왜 중요한지 꽃꽂이로도 또 보여드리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프리쌤입니다. 네, 이번 주부터 돌아오는 주일부터요, 우리가 사순절 기간으로 예배를 섬기게 됩니다. 사순절 기간에는 우리가 보라색으로 꽃들을 조금 어레인지를 할 텐데요. 보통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대림절에도 보라색 색깔을 쓰고요. 우리 사순절에도 보라색 컬러를 사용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탄생과 그리고 죽음 이전의 그 기간들을 우리가 보라색으로 꾸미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때는 보라색을 써야 될까라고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그런 생명, 그리고 우리에게 또 그런 생명을 주심, 사랑으로 목숨을 내어주시는 그런 완전한 사랑에 대한 것을 보라색으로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활주일에는 보통 하얀색 톤을 또 많이 쓰죠. 그리고 원래는 또 성탄절도 우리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게 붉은색 톤을 쓰기는 하지만 성탄절에도 하얀색으로 절기 컬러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부활 이런 것들은 하얀색으로 작품을 올려드리는데 계절감을 또 느껴지고 또 화려하게 <laughs> 겨울에는 또 겨울답게 봄에는 봄답게 또 이렇게 꽃을 또 삽입을 하게 되고요. 사순절 기간이 시작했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걸 알면서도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셔서 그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의 그 공생애 기간을 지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40일 정도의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꽃꽂이를 할 때 정말 또 깊이 있게 또 묵상을 직접 하셔야 되고, 교회마다 묵상하는 어떤 책자를 나눠주시는 교회들도 있고 매일 혹은 매주 큐티할 수 있게 묵상할 수 있게 그렇게 자료를 주시는 교회들도 있는데, 개인의 묵상이 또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다시 한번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때인 것 같고요. 꽃꽂이하는 우리부터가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내려오셨다라는 걸 그냥 지식으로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숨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 사람의 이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완전하게 단번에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함으로 사순절 꽃꽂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의 꽃꽂이는요, 저는 조금 연보라에서 붉은색까지 종려주일까지 가기 위해서 좀 보라색을 연보라색에서 진보라, 아주 진한 보라, 붉은색을 이렇게 섞어가면서 쓰거든요. 근데 오늘 보여드리는 사순절 꽃꽂이 같은 경우는 1, 2, 3, 4주 언제든지 꽃꽂이 하실 수 있게끔 믹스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꼭 저처럼 색을 그라데이션 넣듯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보통 보라색이 메인 컬러다 라고 여기고 꽃꽂이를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저랑 같은 스타일로 하지만 꽃 색감을 조금 바꾸셔도 괜찮아요. 판매용으로 제가 스토어에 올려드릴 건데, 만약에 그게 그 당시 그 주에 이 꽃이 없다 그럴 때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꽃이라든지 같은 꽃인데 다른 컬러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대체하여서 보내드릴 거라는 걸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올려드리는 꽃꽂이는 한 주 분량이기는 하지만 이전 꽃꽂이도 더 보고 싶어요 선생님 하시는 경우들은 작년 52주 꽃꽂이, 묵상 꽃꽂이 멤버십으로 가입하셔서 꾸준히 한 주 한 주 사순절 기간을 묵상하시면서 새로운 꽃꽂이를 보실 수 있거든요. 아래 링크 이렇게 붙여드릴 테니까 꼭 들어가셔서 멤버십 가입하셔서 매주 묵상 꽃꽂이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순절 기간에는 뭔가 신이 나고 막 기분이 좋은 그런 분위기들이 아니죠. 원래는 제자들은 다 모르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오셨는데 진짜 우리의 왕이 되실 줄 알고 좋아했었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건너가기 위해서 오신 건데, 그래서 이런 분위기는요, 어떤 활기차고 뭔가 막 축제 분위기의 그런 꽃꽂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분위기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소재들 쓰다 보니까 마지막에 종려주일에는 가시나무까지 가는데, 왜냐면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그 주일, 종려주일, 고난주간에는 우리가 붉은색 가시나무라든지 아니면 그냥 하얀색 가시나무 같은 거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어떤 죽음을 예견하는 그런 모먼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좀 거친 듯한 소재들을 많이 사용하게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화살나무를 가져왔어요. 화살나무는 많이 거친 듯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또 어우러지는 느낌은 있어요. 화살나무입니다. <clears throat> 네, 화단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화살나무가 이렇게 한 단이고요. 이 화살나무를 우리가 조금 골조를 잡고 <laughs> 그것을 이용해서 할 건데, 지금 저는 어떤 느낌을 하고 싶으냐면 거친 나무지만 동그란 느낌도 주고 싶고 거칠게 막 뻗어나가는 느낌도 주고 싶은데, 여러분이 골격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어떤 분은 세모를 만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문을 만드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동그라미를 만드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언밸런스한 크레센트 혹은 물방울 모양을 만들고 싶어요. 그 부분을 먼저 골격을 화살나무로 잡으려고 합니다. 하다가 보면 동그라미를 하고 싶은데 모자랄 때도 있고 너무 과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소재들 조금 정리해 가면서 모양을 좀 변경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큰 나무들은요, 그냥 가위로 자르기 힘드시니까 꼭 전지가위 같은 거 이용하셔서 이 엄지, 검지 사이에 이 여기를 많이 보호하세요. 저도 여기가 엄지가 안 구부려지고 이렇게 뒤로 젖혀지지 않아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었는데, 예전에. 결국은 좋은 도구를 사용해야지 선생님들 손을 아끼시게 될 거예요. 자, 얘네들은 사실 마사지가 잘 되는 나무군은 아니죠. 그런데 좀 부드러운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당길 수 있는데 여기가 빳빳하니까 분명히 이렇게 끊어질 거예요.
이거 선생님 저는 멀어서 꽃을 사러 갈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밑에 링크를 내려놓을 테니까 스토어 올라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고, 제가 매주 금요일이나 목요일 정도의 꽃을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3월 1일은 휴일이라서 그냥 제가 그 전 2월 29일 목요일 정도를 그 주에는 배송을 해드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부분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꺾어서 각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헉, 선생님 그러면 얘네들이 시들잖아요. 근데 사실 시들었다라고 말하기 조금 어려울 정도로 조금 이렇게 거친 느낌이 있잖아요. 말라져 있는 것 같고 이미 잎사귀가 나지 않는 이상. 너무 끝에다 하시면은 이 옆쪽에다가 하기가 불편하시니까 안쪽으로 들어가되 줄기는 좀 휘어지게. 만약에 여기가 일자예요 선생님, 그럼 많이 꺾으셔야 돼요. 한쪽을 많이 높였습니다. 그러면 한쪽을 이렇게 낮춰서 언밸런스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양쪽을 두시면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하시면 돼요. 이쪽에 조금 더 힘을 받쳐줘야 되니까 조금 구부러져 있어요, 제 거는. 그래서 하기가 조금 수월한데 아주 뻣뻣한 애들이 있다면 각도를 이렇게 저처럼 구부려 가면서 이렇게. 만약에 선생님 저는 똑같은 사이즈로 하고 싶어요. 그럼 밖으로 똑같이 하시면 돼요. 저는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언밸런스하게 한쪽은 낮춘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고민했던 게 뭐냐면 어떤 보혈의 피, 어떤 물방울 모양, <laughs> 피 방울 모양 같은 걸 좀 표현하고 싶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른 모양을 연결할지 안 할지 한번 고민을 할 건데 붙이실 거면 아예 묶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왜 그 고민을 하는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내가 원하는 각도를 또 만들 수 있다는 좀 장점이 있죠. 골격을 만들면 좋은 게 뭐예요? 어떤 모양이나 형태가 한눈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나만 제대로 탁 만들 수 있어도 충분히 완벽하게 어떤 모양을 보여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형태를 보여줬습니다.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검정색 화기가 폼 4장짜리가 있는데 오늘은 3장짜리로 했거든요. 4장짜리로 하면 그만큼 부피감이 조금 더 들 것 같아요. 성도님들이 4장짜리를 더 많이 선호하시길래 3장짜리로 제가 한번 <laughs> 만들어 봤는데 사이즈가 폼 한 장 정도의 차이만 있습니다. 그냥 폭은 조금 줄어들기는 하지만 이렇게 얼마만큼 넓혀 가느냐에 따라 다르니까 폼 3장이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붙일까 말까 고민했던 부분이 이 핑크색 빛이 나고 있는 버들이에요, 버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모양도 모양이지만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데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리기 전에 마음을 좀 열어주거나, 사순절에는 어떤 마음이지, 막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예배 전에 이 꽃을 보고 혹은 예배 가운데서 꽃과 이렇게 조화롭게 그 의미나 내용이 전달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특별한 절기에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신경 쓰셔야 돼요. 좋고 예쁜 꽃들을 많이 갖다 놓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의미와 그리고 내용들을 성도님들로 하여금 가시적으로 느끼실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는 게 또 교회 꽃꽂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거칠고 막 죽음을 상징할 것 같고 그런 죽음의 과정으로 가는 것 같은 이 화살나무의 거친 느낌을 같이 보완해 줄 수 있는, 근데 그냥 죽으러만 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또 생명이 올라오는 것 같은 이런 보들보들한 형태의 버들을 하나 넣을 거예요. 일부러 붉은색 빛이 있는 버들을 넣었거든요. 만약에 이 버들이 그때쯤 내가 쓰고 싶을 때쯤 없어. 그러면은 그냥 아마 밍크 버들로 대체가 되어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때요? 얘는 얘가 들어가 있는 부분에다 그냥 같이 들어가면 돼요. 마찬가지로 얘는 꺾을 수 있지만 부드럽게 마사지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사이즈 보고 사이사이에 끼워줄 거예요. 이 부분은 가려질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너무 이렇게 꽂지 않으려고 하시면 괜찮아요. 여기 끝에 부분에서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너무 쭉 뻗었어야 하는 거는 이렇게 마사지해서 아마 그 밍크 버들처럼 이 버들 자체가 두꺼운 걸 하시게 되면 금방 차 보이는데 하얀색이 도드라지는 게 싫습니다 하면은 뭐 스프레이 뿌리셔도 괜찮아요. 근데 너무 과하지 않게끔. 근데 만약에 제가 이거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저는 산당화를 또 쓰려고도 했었어요. 산당화하고 그 화살나무. 그래서 조금 더 거친 느낌이 많이 드는데 또 꽃이 있어요. 산당화 꽃이 굉장히 예쁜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만약에 꺾으실 거면 정확하게 꺾으셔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물올림을 하고 있다면 사실 이렇게 쭉쭉쭉 다시 펴지거든요. 그래서 특히 그 화살나무 아니고서는 조금 제대로 꺾어주고 물올림이 가능하다라고만 보여주시면 돼요. 붙일지 안 붙일지는 이제 선생님들 결정하는 건데 처음처럼 저는 그냥 언밸런스하게 갈게요.
이 화살나무의 자연스러운 그런 거친 느낌을 좀 살려주면서 그 형태감만 잡았고요. 예전 영상을 보니까 또 이렇게 똑같은 높이로 이렇게 넓게 옆으로 벌어지듯이 또 골격을 잡았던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셔도 좋고, 위에를 붙인 영상도 있으니까 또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밑에는 제가 붉은 톤의 프리지아를 가지고 있는데요. 만약에 붉은 톤의 프리지아가 없을 경우, 왜냐면 자주 나오는 컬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라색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거, 혹은 붉은색의 다른 꽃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거 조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혹은 선생님 저는 완전 다른 걸 빨간색으로 하고 프리지아 그냥 하얀색으로 해도 괜찮아요. 그냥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색감의 대조를 보여주는 것도 좋은데, 거친 그 느낌의 재질의 소재를 또 부드러운 이런 버들하고도 조금 접목을 시켰듯이 색감도 그냥 그렇게 좀 유두리 있게 변형하셔서 하셔도 좋습니다. 염색이 된 카네이션을 쓸 거예요. 네. <clears throat> 하얀색 카네이션에다 염색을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약간의 핑크에다가 푸른빛을 올려서 보라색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마 제가 보내드릴 때 이런 보라색일 수도 있고 조금 더 진한 보라색일 수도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자라고 봤어. 여기가 좀 뭉쳐있다. 그럼 제가 알려드리지만 여기 밑에를 잡고서 살살 돌려가면서 벌려주면 커지죠? 이 부분을 비워둘 거냐 열어둘 거냐를 고민하셔야 되는데, 사이즈가 커질수록 여기가 굉장히 많이 남으니까 여기서 꽃이 조금 터져 나오는 듯하게 보여주고 아래는 프리지아 소국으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한두 개 정도 너무 앞에만 있지 말고요. 뒤에도 꽃이 있게끔 해주세요. 뒤에도 꽃이 핀 것 같기도 하고 뭉쳐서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그거는 선생님들이 편하게 하시면 돼요. 저는 일부러 크게 하나, 작게 하나 이런 식으로 올려서 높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왜냐면 얘가 더 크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더 낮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 안에서 조화를 만들어야 되겠죠? 염색을 하면요, 너무 재미있는 게 모든 꽃들이 색깔이 다 똑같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좀 신기하기도 하고, 제가 지금 폼 3장짜리를 쓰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3장짜리에서 가운데 있는 폼을 이용해서 뒷부분에다가 꽂고 있습니다.
네, 10송이 정도 꽂았습니다. 20송이 다 꽂으실 수도 있지만 양쪽으로 사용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런데 만약에 <clears throat> 저희가 배송을 보낸다고 하면 꽃의 양을 선생님들이 직접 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벌에는 한 단이에요. 그거를 알고서 또 주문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꽃으로 저는 공간을 조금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요만큼만 쓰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선생님들은 다 쓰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 남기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보던 꽃들이에요. 그런데 모양을 이렇게 조금 일부러 옆을 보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듯이 이렇게 각도를 바꿔가면서 앞으로 내렸어요. 더 크게 밖으로 튀어나와 버리면 이렇게 흔들거리는 느낌이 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꽂아놓고 아랫부분을 화기를 가리면서 부드럽게 채워주는 걸 먼저 할 거예요. 필러를 먼저 넣으면 나중에 채우시는 걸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먼저 한 80% 꽂아놓고 하겠습니다. 밑에는 당연히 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동백이 있어서, 그리고 사이즈를 넓히기가 좋아요. 그냥 편백이라든지 측백 이런 거보다는 그 사이즈를 넓히기가 좋으니까 단단한 나무로 먼저 어디까지 넓힐 것이냐 이거를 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옆에 사이즈 한번 확인하시면서 또 비슷한 길이로 밖으로 나가게 해주세요. 위에 골격을 만들었던 소재들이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얇은 소재로만 쓰시기에는 조금 아까워요. 그래서 저는 그냥 나무 소재인 것 같은 동백으로 하는 건데 편백으로 다 가리기에는 지금 조금 빳빳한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거든요. 사이즈를 넓힐 수도 있고 나무 느낌을 또 연결할 수 있으니까 앞쪽으로도 튀어나오게 납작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구조물이 뻣뻣하고 위로 올라가고 거친 느낌인데 밑에가 너무 밋밋하면 재미가 없어요. 네, 다닥다닥 붙이지 말고 높이만 줬고요. 중간중간에 들어갈 수 있는 꽃들도 생각해서 공간을 좀 나눴어요. 네, 균형 있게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마무리. 그런 다음에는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Priscilla 붉은색을 쓸 건데요. 말씀드렸지만 자주 나오는 컬러 아니에요. 그래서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나오면 무조건 사오는 꽃 색감이긴 한데, 사순절 기간에 붉은색이나 보라색이 일단은 가격이 다 올라가거든요. 당연히 지금 가격이 좀 비쌀 때인데 우리가 많이 찾는 색깔이 또 가격이 막 올라가요. 그래서 붉은색이든 보라색이든 잘 믹스하셔서 쓰시는데 보라색 사용하셔도 돼요. 진한 보라색 넣을 겁니다. 만약에 붉은색이 없다면. 프리지아는 10묶음씩 5묶음이 원단이에요. 그래서 한 단이 10개 묶은 게 5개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저는 여기다가 조금 길게 낮게, 길게 낮게 이러면서 공간에 좀 변화를 줄 거예요. 약간 이 톤이 그 동백 컬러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또 재밌긴 하거든요. 얼굴이 작은 애들은 그냥 두 개를 동시에 잘라가지고 일부러 너무 이 부분을 붙이지 않고 조금 살짝살짝 띄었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소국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소국은 다양한 컬러들 어울릴 텐데요. 핑크여도 괜찮고 연보라여도 괜찮고 사실은 스타티스, 스토크 쓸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색깔을 내가 어떤 걸로 주냐인데 저는 오늘 그냥 소국으로 그냥 깨끗하게 여기 요런 부분에만 살짝 넣고 그 꽃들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컬러를 조금 돋보이게 해주는 게 약간 이런 크림톤이나 화이트톤을 넣어주면 그 옆에 있는 꽃들의 색깔이 좀 더 살 때가 있어요. 엄청 탐스럽고 예쁘죠? 이렇게 낱개로 떨어진 꽃들은 모아서 바깥쪽 아닌 안쪽에다가 채워주듯이 그냥 낮게 꽂아주셔도 돼요. 색감은 보이게 할 수 있으니까. 그 얼굴 밥이라고 하죠. 밥이 좋은 꽃들은 사실 좀 덜 써도 되게 많이 들어간 느낌이 드니까 이 상태에서 동백으로 잘 마무리를 해주고 소국을 더 꽂거나 이렇게 <clears throat> 그거 고민하셔도 돼요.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80% 정도의 골격만 바닥에 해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동백으로 조금 더 마무리하고 네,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사순절 기간에 꽃꽂이를 우리가 좀 색깔로 표현할 수도 있고 어떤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런 의미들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개인의 묵상이 꼭 필요하고요. 교회에 또 사정에 맞게 꽃꽂이를 하시되 이 예배가 왜 중요한지 꽃꽂이로도 또 보여드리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본의 아니게 시장 가서 막 좋은 꽃을 사려고 몸다툼이 <laughs> 있을 수도 있고 막 눈치 싸움도 있을 텐데 그런 모든 과정도 묵상의 시간이라고 여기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laughs> 감사하는 마음으로 꽃 사입하고 무릎 꿇고 꽃 정리하고 하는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 선생님 저는 멀어서 꽃을 사러 갈 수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밑에 링크를 내려놓을 테니까 스토어 올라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고, 제가 매주 금요일이나 목요일 정도의 꽃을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3월 1일은 휴일이라서 그냥 제가 그 전 2월 29일 목요일 정도를 그 주에는 배송을 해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날짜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돼요. 날짜를 선택하는 라인이 어디 있냐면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써주셔야 돼요. 주소를 다 적고 배송 요청 사항에다가 2월 며칠 이천터미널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laughs> 주소를 보면 제가 아, 어디쯤이구나 하고 알지만 그래도 꼭 배송 요청 사항에 주소 적고 나서 밑에예요. 날짜와 받으실 수 있는 터미널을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네, 그거 감안하시고 받으시는 그 터미널에 도착하는 시간이 다 일정하지 않아서 제가 언제 떠날 거예요 라고 언제 도착할 거예요 라고 저거 장담해 드릴 수가 없어요. 오전에 최대한 빠르게 접수를 해서 보내드리지만 제가 새벽 첫 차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부득이 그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제가 직접 가서 또 붙이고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양해해 주시고 넉넉하게 오후에 받을 거예요 라고 생각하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벌이고요. 두 벌 원하실 때는 두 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화기는 별도 구매이니까 교회에 있는 거 사용하시거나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선생님들 사순절 기간 동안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꽃꽂이 또 예쁘게 잘 올려드렸으면 좋겠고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 이제 사순절 기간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꽃 배송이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의 사정과 그리고 또 헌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정 절기마다 아, 내가 이 꽃꽂이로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는 성도님들이 있을 때 헌금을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그런 것들도 잘 맞춰서 꽃을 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꽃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매주 꽃을 보고 싶으신 분들 있죠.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멤버십 가입하셔서 새로운 꽃꽂이 매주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 52주 묵상 꽃꽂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또 멀리에서 계속 응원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또 전화 주시고, 일단 이번 주부터 시작되니까 우리 교회에 맞게 어느 정도껏 하고 싶습니다 하고 상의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세요. 선생님 저희 교회는 이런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제가 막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할 수는 없지만 상담해 드릴 수는 있으니까 전화 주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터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laughs> 꽃과 같은 여러분들 항상 응원하고요. 여러분들 교회와 가정 그리고 개인의 삶에 은혜가 항상 넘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